세상은 변해가고 소망은 힘을 잃어도 변함없이 붙드시는 그 구원의 손길, 폭풍이 몰려와도 두려움 물러가네. 우릴 위해 싸우시는 그 손을 의지해.
이 땅에 오직,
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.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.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. 그 누구도 빼앗을
이 세상 어디에서
평안을 이 세상 어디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나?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깊은 사랑을 우리가 바래왔고 꿈꾸어왔던 미래가
한없는
사랑 안에서 열리고 있네.
이 땅에 오직,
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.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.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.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.
우리 주 안에서 규정이 참 많은데 그 규정을 지킬 때, 생각할 때 그 규정의 목적이 주님이 아니면 그 규정은 틀린 규정이에요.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. 규정만 고집하는 사람이 참 많은데 왜 규정 안 지킵니까? 왜 예배 순서가 틀립니까? 그 사람은 지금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. 주님이 오늘 그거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어릴 때 다 그럴 수 있어요. 어릴 때는 규정이 더 중요한 거예요. 교회 오면. 그래서 막 규정 안 지키면 왜 안 지키느냐 따지는데 그 따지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. 규정의 의미를 잘 모르는 거예요. 사랑하는 규정은 규정을 지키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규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 하나님을 더 잘 보고 나를 더 세우고. 안식일 규정도 마찬가지죠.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왜 안식일날 일합니까? 주님의 참뜻은 무엇이었습니까? 안식일날 안식의 의미처럼 쉬어야 되고 치료받아야 되고 힘을 얻어야 되고 은혜를 입어야 되는데 그게 안식을 준 이유인데 그 이유를 모르니까 왜 안식일날 일합니까? 껍데기만 아는 거예요. 그런 성도들이 의외로 많거든요.
오늘 주님은 그렇게 사는 사람을 참 웃기는 삶이다, 그렇게 말합니다. 따라서 우리 삶을 잘 되돌아보시고 기도회, 예배 이런 규정을 통해서 누구요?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또 힘이 부족하면 기도해서 주의 힘을 얻고 상황에 맞게 살아감으로 진짜 영혼이 잘 되는 삶을 사는 게 우리 향하신 주의 뜻이고 또 껍질을 주신 하나님의 참 의도임을 기억하시고 늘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